얘를 바로 들통 옆에 떨어지게 연구를 해볼까요? 일단 얘를 올리면 불이 일로 내려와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 폭탄을 던지면서 불이 붙게 하려는 거죠. 근데 어디다 불을 붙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얘를 다시 애매하게 내려보자. 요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부딪힐 수 있나? 아니야, 안 붙었어. 아, 이러면 지나가고. 딱 반사되려고. 이 정도가 최선인데. 아, 나 못하겠는데? 이 전선은 뭐지, 도대체? 이 전선이 뭔가 의미가 있을 텐데. 이 전선. 왜 타이밍으로 바뀌었니? 어? <laughs> 여기 아닌가 봐. 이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폭탄을 던질 수 있나? 이렇게요. 이 사람 탱크 밑으로. 그건가? 아, 똑같은 장면을 몇 번을 보는 분한테 미안하네요. 이렇게 최대한 밑으로 내려보고 반사되게 하는 거야.
계속 던져. 계속 던져. 탱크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거 아무것도 아니네. 탱크 밑으로 아까 잘 굴러갔는데. 아휴, 탱크 밑으로 안 굴러가니? 탱크, 전차. 반사, 반사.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아, 열받아. 잠깐 숨 돌리고 왔고요. 이거 공략을 찾아봐도 없네요. 뭐 정확한 공략은 없고, 이 시소처럼 기울어진 여기를 뭐 어떻게 이용을 하는 건가 봐요. 한번 반사를 잘 시켜봅시다. 붙이고 다시 내려. 그 다음에 반사, 반사. 얘를 좀 올릴까? 아니야, 여기 반사 안 될 것 같은데. 이 시소처럼 전선이 막 이 기울어져 있는 곳이 분명히 의미가 있을 거야. 끝났다. 아, 어디를 반사를 시켜야 돼? 좀 더 높게 올려봅시다. 너무 낮게 있었을 수도 있어. 반사를 저 미친 사람을 잡을 수 있어야 될 텐데. 이쯤 해보자. 아, 너무 멀구나. 여기밖에 안 떨어지네. 아, 어떻게 하지? 저 기울어진 곳에 못 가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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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번 더 해야 되나? 일단 연기가 나는 것 같은데. 어디에 폭탄을 넣어야 될까요? 굴러 떨어지게 하는 거는 굴러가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타이밍. 계속 던져. 계속 던져. 이게 떨어지네? 아, 저게 반이 떨어지면서 이 사람이 서 있는 쪽으로 떨어지는구나. 아, 너무 어렵다. 아, 그 전선이 여기서 쓰이는구나. 어떡해, 어떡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떡해.
Despite the fort's partial destruction, the Germans held their position. The mission was a failure.
살았네. Mission fail이야? 어떻게 됐지? 프레디? 3장이네요. 아, 궁금하게.
My darling, war has taken away a very dear friend.
어떡해.
He was like a brother to me, and his death affects me much more than I could imagine. In happier news, Carl is safe from the trenches, and his condition improves steadily. I'll go and see him on my next leave. And what about you? How are you? Are things in Saint Mihiel any better?
그럼 맥스도 죽은 건가?
Carl discovered things were not, in fact, any better. According to Marie's last letter, his son had fallen gravely ill.
아, 어떡해.
Carl had come to a decision.
약도 없을 테고.
This war would never end. He had to escape.
탈영하는 건가? 아, 포로 신세인가요?
이거 3장으로 넘어갔는데? 아, 장으로 끊지 말고. 그렇죠. 그냥 이어서 합시다. 자, 끊는 거 없고요. 여기서 끊는 게 있어야 돼. 아, 이게 필요할 걸세. 어? 너 맥스 친구냐? 포로 수용소. 여기도 빨래하는 데가 있네. 뭐야, 뒤에 뭐가 되게 많아요. 여기가 끝이네요. 더 앞으로 안 가지고요. 말을 걸 수 없고. 왜 이렇게 날뛰시는 거야? 두 번째 코드? 화장실인가? 뭔가 많은데 첫 번째 순서가 뭔지 모르겠어요.
Im Knoten of the Klaus.
아, 일로 갈 수 없어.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여긴 왜 올라가야 되지? 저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Im Hunkerswers.
잡아당겨? 아까 파이프가 틀어져 있었죠. 아, 이걸 던지는 건가 봐요. 아까 그걸 수리해야 되지 않을까? 밖에 있는 걸.
내가 수리한 게 이거겠죠? 물이 저기서 나와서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까지 왔는데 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만 도네. 이 레버는, 아, 잠깐만, 이거 주워야지. 이거는 저걸 어떻게 돌리지? 이건 물 나오는 거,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 없어요? 나도 더럽다. 아, 이게 필요한가 봐요. 안 되네. 요걸 집어야지. 어딘가 필요하겠죠? 자, 여기 미션은 끝난 것 같고, 너한텐 고기가 필요하다고 했지? 소세지 같은 게 있는데?
Gequägelte Aster dabei.
아, 이거 저기서 봤는데? 주술 거 있나 보고요.
이건 또 뭐야?
Älter Fritte?
아,
Hinterhund Mellet.
내가 잘 주워왔네.
Gut gemacht.
<laughs> 되게 뿌듯한 표정이네. 근데 저 고기를 어떻게 얻어야 되지? 얘를 일로 더 잡아당길 수가 없어요. 저기 지나갈 수도 없고. 이 사람은 아직 아닌 것 같아. 저기 아픈 사람이 있군.
Alter Kruften. Gut gemacht.
응? 뭐지? 이건가? 이것도? <laughs> 아니 뭐 어떻게 하란 말도 없어.
Gut gemacht.
목에 감았네? 이렇게 가니까 사라지네. 이야, 진짜 이거 봐라. 이렇게 가니까 사라지면서 나와요. 얘는 필요 없나? 그냥 여기다 담고 끝인가요? 이 빨간 스카프는 뭐지?
아, 교대인 줄 알았나 봐. 그냥 자기 일원이라는 뜻인가. 근데 이거 말고 무슨 이파리가 하나 더 필요했는데? 저 사람들 베개도 없이 자는 것 같아. 여긴 못 들어가네. 이 고기를 줘야 이 사람이 비켜주겠죠? 그래야 이 벤치를 얻을 테고.
Als da kaum wer Trommeln anbackt.
일단 이거를 그 사람한테 주고. 다 찾았네요. 어? 뭐야? 토마토야. 뭐지? 뭐냐? 얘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아, 이거 뭐 힌트도 없어. 와. 이거 그냥 다 때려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연히 내가 저걸 맞췄거든요. 다리를. 색깔이 달라가지고. 아, 어렵다. 자, 누구한테 줘야 돼요? 여기? 그릇에? 아.
Bouge-toi, je te dis.
응? 왜 시계하고 하트는 왜 나와? 아, 시간을 기다려라 뭐 이런 거. 같이 타령하려고? 탈옥? 탈옥이다! 뭐야, 성공 못했어요.
여긴 왜 나오지? 프레디, 아, 프레디 안 죽었나? 꿈인가? 아, 아까 그 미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폭격을 해가지고 이 여자가 죽었나 보다. 아, 맥스! 야, 맥스 짱이다 너. 에밀도 이렇게 구해줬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착하다. 잘했어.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전기가 없어. 전기가 없어. 동작할 수 있는 게 없고요. 맥스가 가르쳐주겠죠? 가다 보면.